한 개의 주사위를 한 번 던져 나온 눈의 수가 3 이하면 나온 눈의 수를 점수로 얻고, 그러면은 뭐 주사위를 던졌는데 1이 나왔어. 그러면 1이 나오면 요거는 1점 이런 말이죠. 그 다음에 2가 나오면 2점, 3이 나왔어요. 그러면 3점 이 뜻이겠죠. 그죠? 나온 눈의 수가 4 이상이면 0점입니다. 그러면 4, 5, 6이 나오면은 0점이 된다 소리죠. 이 주사위를 4번 던지네. 나온 눈의 수를 차례로 ABCD를 할 때 얻은 4점수의 합이 4가 되는. 자, 합이 4가 된다. 자, 이거 어떻게 됩니까? 합이 4가 나오는 거는. 제일 간단한 게 뭐죠? 합이 4 되는 거. 1, 1, 1, 1. 그렇죠? 1이 되면은 4가 되잖아요. 그죠? 그 다음에 1, 1, 1이고 1. 그 다음에 2 되고, 그죠? 그 다음에 1 되고, 빵이 되면 되는데, 그죠? 빵. 0 되면 되고, 그 다음에, 이제는 2, 2, 2, 2, 0, 0, 이렇게 돼도 되죠. 그죠? 그 다음에 또, 3, 1, 빵, 빵. 맞습니까? 이렇게 돼요. 이제 없죠? 이 네 가지 경우가 있죠. 그죠? 4점이 되는 거는. 자, 그럼 이 빵이 되려면은, 하여튼 이쪽에서는 뭐가 됩니까? 4, 5, 6이라는 게 나와야 된다. 그죠? 4, 5, 6이 되면 빵점 처리되었고, 이 4점이 되는 거고, 여기는, 여기 4, 5, 6 가지고, 여기도 4나 5나 6이 나와서 0이 되면 돼요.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런 식으로 돼야 되죠. 자, 이렇게 네 가지로 분류를 해서 되겠죠. 그래서 이거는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이 되겠죠. 많이 연습하셨죠, 이거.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이 됩니다. 1이 되네. 자, 그러면 요거부터 한번 따져봅시다. 첫 번째, 1, 1, 1, 1 되는 거. 자, 이 경우 같은 경우에는 4팩토리에 4팩토리에 이렇게 하죠. 그죠? 그리고 이거는 1이 딱 됩니다. 1이 되고, 두 번째 1, 2, 1, 0 됐을 때는 4팩토리에 같은 것이 두 개가 있죠. 그럼 2팩토리가 되죠. 자, 이렇게 되고, 그 다음에 곱하기. 자, 이거 중요하겠죠. 이거 뭡니까? 세 가지 경우가 있죠. 이게 0이 되는 거는 4, 5, 6. 4, 5, 6이 나오면 되잖아요. 곱하기 3을 해줘야지. 그죠? 이렇게 되고, 4, 3, 그 다음에 2 사라지고 곱하기 3. 3, 3은 9, 4, 36 곱합니다. 36이 되죠.
세 번째, 그 다음에 2, 2, 0, 0이 나왔다. 이러면은 4 factorial, 2 factorial, 2 factorial 되죠. 2, 2 같은 게 있으니까. 그 다음에 곱하기, 자, 요거는 빵이 되는 거, 이 4, 5, 6, 4, 5, 6, 그죠? 세 가지, 세 가지. 이렇게 각각 돼야 되죠. 그죠? 곱해줘야 되죠. 하게 되면 4, 3, 2 하나 제거되고 2 있고 곱하기 3 곱하기 3. 자, 이거 2 되고 그러면은 6, 9, 54. 이거 54가 됩니다. 네 번째, 3, 1, 0, 0일 때는 4 factorial, 이거 2 factorial 곱하기 요거 3개, 3개, 3 곱하기 3 이렇게 되죠. 4, 3, 1 되고 곱하기 3 곱하기 3 이렇게 되죠. 요거 27 곱하기 4가 되니까 108이 됩니다. 현재 다 더해주면 되겠죠. 1 더하기 36 더하기 54 더하기 108 하면 되겠죠. 37, 37 하면은 91, 199가 되네요. 그죠? 이렇게 됩니다. 199면 답이 5번이 됩니다.